우리 팔 년이나 알았다고?
최재 영상 켰니?
응.
<laughs> 아, 님들 먼저 가는 거 보고 따라갈게.
그래. 음.
이들 있는 이들판.
나중에, 나중에 탱할 때 보자.
저거 지나가는데
사실은 돌성주가 놓친 줄 알았어.
넙치 지나갈 때 표창 한번 휙 던져가지고 소면 쓰고 나 혼자 타- 살고 싶어.
가자.
네. 형 너무 빨리 죽으면 안 돼.
그래도 안 걸려, 안 걸려.
아, 아파.
포도를 주식세정 설정하고,
정말.
에어컨을 틀면 춥고 끄면 덥고.
부활, 부활, 부활.
음, 하고 있어.
지훈이 형, 우리 둘만 죽는 거 어디서 본 거 같지 않아?
기분 탓이야.
그리고 그게 존나 힘들었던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나만 계속 그렇게 하는 거 아니지?
헤헷?
개 힘들었던 던전으로 기억하는데.
헤헷?
음식 좀 먹을게.
안 그래, 니네 영상 봤다.
이거 우리 이거 쐐기 붙은데도 되네.
응?
개신기하네.
굉장히 힘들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블러드는 제가
우리 지금 이거
갑니다.
올릴게요.
파티가 아니라 포스잖아요.
갑니다.
응.
포스라니?
아니야? 나만 이상해?
지금 파티지 않아? 블러드 올렸어요.
자, 기, 기, 기름 수궁요공 달고 왔어.
복원이 있어. 근데 누가 다 또 조져놨어.
내가 안 했어.
나도 안 했어.
도적이야.
그런 거 같아. 아, 맞다. 이거 부패 반지 껴줬어야 되는데. 도적들이 알아서 하겠지.
아니야, 나 그거 뭐야. 독 그걸로 해놨어. 이속 느려지는.
어디서 또 폭탄 터지는 소리 났어? 칼끝 때려요. 빙글빙글 돌면서.
그냥 피할래? 간단하게.
일 남았어.
쫄라와요. 쫄.
형 죽부 슬로우 있지 않아?
응.
다 잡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안 잡았어.
하나 나왔네. 그만 쓰세요.
썼어.
이게 썼고.
오늘따라 치명이 되게 잘 뜨네.
성진이 형 등망토 있어요?
응? 아니, 없어.
등
나 그래서 관계일 잘 안 돼. 등전설이 없어.
그러면은 형 그 뭐지?
어.
절독절독만 해요.
어, 그러려고. 아니야, 그냥 파일, 파일만 묻혀놓고 그냥 뭐 폭탄 터지게 이제 기도해야지.
신성 충격이 힐도 되고 딜도 되는 거지?
어.
네.
그러니까 할 거 없으니까 지금 신성 충격을 겁나 날린 거지.
딜하려고, 딜하려고. 탱커 딜 이기려고.
음, 그래.
파열이
많이, 많이 이겨라.
전투 지속 시간 중에 한 일 분이면은 파열 두 개만
응.
기다리면 돼요?
박아도 돼요.
대기, 대기. 올라갔다 올게.
두 개에서 세 개만 받고 나머지 절독하시면
누가 힐 눌렀는 것 같아.
쟤네 왜 우리한테 와?
힐 눌렀나 보다 지금. 하나가 되게 늦게 왔는데 불안했는데 저렇게. 갑시다.
반환 또 굴릴 필요가 없었네.
응.
십육 단인데 뭐.
쟤네 약해서?
제발 큰 놈부터 쳐주십시오.
미안해.
나 큰 놈부터 쳤어.
고의가 아니었어. 체제 지금 신기불
한 번에 가?
가죠 뭐. 십육 단이야.
가시죠. 내가
하수인부터.
하늘 잡았다.
어, 뭐야, 나 왜 기절이야?
너무 겹쳐서 딜했어.
뼈파괴 맞았다.
칼춤을 끊었어. 하나. 용사 둘이 피통이 좀 많이 남아있네.
응. 아이씨.
아프리카 용사 피 많은 애가 하나 있는데 누가
응.
어,
실명 썼나봐.
내가 안 했어.
나 실명 없는데? 내가 썼나 보다. 미안하다. 나 쿨 돌아가고 있다.
실명이 없겠지 썼으니까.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예.
<laughs> 할 말이 없다. 풀이 돌아가고 있어서. <laughs>
아니야, 그럴 수 있어. 괜찮아.
호랭이 어디 갔지? 저기구나.
로머야, 그럼.
얘 오는 거 이렇게 느리냐?
축구 아니라서. 널 땡기기 위해서. 그럼 저걸 땡겼어야 됐을 것 같은데.
아니야, 공수 잡았어. 걱정 마.
로머 데려올까?
안 돼, 강화 먹어.
하나밖에 없는데.
호랑이 친구됨? 얘, 얘 피 많은 애 때리자.
그래도
안 된다.
미안하다. 독폭탄이 터졌다.
괜찮아요. 그거는 형의 손을 떠난 스킬이니까.
강화 두 개 먹었어. 강화 두 개 먹었어. 하수인부터
그 다음 공수 잡는다.
그리고
공수 하나 컷.
칼총 끊었어.
숨을 필요 없어.
바로 또 십 초. 귀찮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공수 어디 가지?
피통이 늘어나는 거지. 강화 먹어서.
어우, 편해.
반월도 센터손.
나 힐 좀 줄래?
계속 주고 있어요, 지금.
물엿 먹었는데 피가 막 빠진다. 치명 다 존나 아프고.
넙치야 치명 지워야 돼. <laughs>
지금 지워야 되는데 우리가 도망쳐서 그래.
그치. 아, 늦어가지고 물격 불 돈다. 업체야, 나 힐 안 줘도 돼. 내가 지울게.
내 쪽이야, 페퍼의 일격.
스킬을 잘못 굴렸다. 풀기가 삼십 초나 남았네.
그냥 가.
바로 갈게요.
음, 나 일 분 고고.
우주, 우주 써.
셋. 넙치 됐어?
저 팔 초만, 팔 초만 지임 먹게.
아, 오케이, 팔 초.
고.
지임이 쿨이라. 고고.
셋, 둘, 물약, 고고. 첫 번째는 왼쪽 돌진.
이게 아, 걸리겠구나. 또 나 아니다. 요즘 나 잘 안 걸리는 것 같아 이거. 만 얘기를 하면 걸리던데.
어, 잘 깔았다, 이쁘게.
아 이거 나만 걸리려나? 나만 걸리나?
어우, 암살 딜이 좋으니까 쫄이 금방금방 노네.
자, 다음 돌진도 왼쪽에다 깔았던 데다 깔을게요.
용가 간다.
음.
누나인가?
예설. 순진 누나 아니?
그러니까 누나가 돌아온 건가? 나다.
아닌데? 아니야, 마누라는 마이크 끄고 갔어.
벽에, 벽에, 벽에 붙어요.
아, 아파.
나 이거 이거 이렇게
뒤질 뻔했네. 바닥에 안 보여.
살짝 보여.
누군데?
잡았어.
이게 넙치 양반 아니야?
현 선대 균형.
레골림 아니야 레골림?
아, 참, 조드 양반 아니야?
나요?
조드 양반.
아니, 아니. 아, 조드님이네.
그러니까 레골림.
어서 오세요. 돌 굴러와요. 아버지.
끝났어.
예, 내가 혼란.
저 두 마리 오면 두 마리부터 두고 가자.
예, 검군주 먼저.
응.
검군주 기절 준비.
그냥 죽어버리네. 음. 몰아줄래요? 반호도 쓰게.
다음 거였어. 몇 마리 되지도 않는데.
알았어. 반호도 아낄게, 그럼.
음.
그럼 두 무리 한번 몰아보실?
오케이.
도폭탄도 터지기 기도 한번 해보고.
그럴까? 자.
한번 뿅!
스턴 없나요?
나 그 팻 안 뽑아놔가지고.
오케이.
뽑을게, 뽑을게, 뽑을게.
예, 떼굴떼굴 굴러가는 거 조심해요. 볼세당해요. 똑바로 살아, 암살. 왜 독폭탄이 터지지 않았지?
스턴 한 번 넣었어, 일단.
오케이.
근데 이번부터는 없어, 이제.
얘 스치면 우리 죽는 거 아님?
그러니까 지훈이 형도 로 저거 해요, 저거. 뭐 돌아다녀 그냥. 맞지 말고.
뭐야, 흡혈로 버텼어.
요, <laughs>
와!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오케이.
오, 어, 나 구사 터졌어.
이게, 이게 좋은 거였나?
뭐, 씨, 잡았으니까
이렇게 하는 게 더 빨랐나?
어, 잘한 거 같은데?
피관 싸움으로 빨리 했어.
그렇게 오래 안 걸린 것 같아.
내가 괜히 무리한 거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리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그렇게 오래 안 걸렸어.
성공했으니까 무리한 거야.
어.
무리했으면 비명 나왔어.
<laughs>
누구 죽거나 한 것도 아니고 뭐 나쁘지 않게 잡은 것 같아.
음, 누가 죽을 뻔하긴 했는데.
음, 괜찮아.
죽을 뻔이랑 죽은 거랑은 달라.
아이, 불기도 왜 이렇게 아프냐.
어, 엄청 잘하다.
오른쪽에
징 좀 찍어줘요. 하나씩 도, 도적들이 실병을 박든 스턴을 박든 하면 되니까.
광딜, 어, 광딜 안 넣고 그냥 건군주한테 그냥
해, 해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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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군주.
아니, 검군주.
검군주.
일단 매즈를 걸어봐요.
그럼 검군주 하나를 하고, 그냥 네가 땡겨와, 그냥 한 나머지를.
해골이랑 사기꾼.
응, 땡겨와요. 지금.
아, 나머지를 땡겨와라.
응.
그것도 괜찮.
어, 검군주 하나면은 하나만 우선 일 점 사 한 다음에 나머지 죽이면 되잖아.
강아지가 다 깨운 것 같은데?
미친.
아닌가?
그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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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꼈어.
공군주 하나 있는데.
어. 저거 좀 뒤로 가서 잡아야 돼, 우리. 쟤 강화 먹으면은,
네.
아니요, 어차피 죽어야 해.
아니, 강화 먹잖아, 강화.
아, 그래. 얘 기절 좀 잡았다.
이 정도면 선방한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아주 매.
강화 두 개 들어갔어. 강화 두 개 들어갔어.
아, 깨면 뭐
됐어, 그럼. 나 스턴 없어.
살고자 하는 나의 광크를 들으셨나요?
나도 공포 땡기고 있었어.
지훈이 죽는다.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아버지 돌 굴러와요.
그 나 힐 주는 애 어디 갔어?
<laughs> 힐 주는 애.
아, 죽었다 너.
힐 주는 애 너 왜 여기 있냐?
야, 부활 좀 해줘 넙치야. 대부 좀.
뭐야?
돌 맞아서 죽었어.
방금 누가 지나간 것 같은데?
어, 전, 전부 쓰면 되게 아까운데.
<laughs> 힐 주는 애 왜 여기 있어? 여기서 왜 나와?
<laughs> 대마보 켜고 있으면 힐 주겠지 했는데 가만 보니까 힐러가 <laughs> 왜 회색이?
<laughs>
나 롤하는 줄 알았잖아.
쟤, 쟤 얼마나 웃으면서 올라갔을까? <laughs>
이 새끼 그래서 아무 말 없이 사라진 건가?
뭐, 무한단물당했어.
데려올 거죠?
어, 자, 어, 갑니다.
응.
저기서 기다리세요.
네.
두 마리만 데리고 올라와. 아니, 데리고 내려와. <laughs>
아, 넙치가 또 늦게 힐 줘가지고 넙치 또
데리고 올라와.
얘 왜 왔어?
보잖아.
왜 왔어?
아, 진짜.
됐어, 됐어. 잡았어, 잡았어.
통술자 어디 갔지? 저기 있네.
엄청 많이 데려왔는데? 형 이거 드리블 해야 돼요.
찾아.
어, 뭐야, 나 죽었는데?
응.
나 살아서 빨리 올게. 어이씨, 존나 머네.
하나 잡았고.
나 그리고 생석 주셔야 돼요.
알았어.
나 그냥 후두둑 하니까 죽었어.
그 시선 집중 걸렸 넙치.
하나 잡았고.
어.
다 잡았어.
회피 킨다는 게 아무것도 안 켰어. 멍청하게.
회피카는 죽어요. 정감당해가지고.
아, 그래?
네, 일 초 더 살아요, 일 초.
어.
아씨, 야 일로와. 야, 그만 치고.
소멸 썼어야 되는구나, 그냥.
네. 소멸 쓰고 속거를 탱한테 집어넣고 때렸어요.
이미 속거는 걸, 걸고 했는데.
얼마나 데려오는 거야.
저 똥강아지가 애들 내서 자꾸.
형 그거 컨트롤 해요.
그냥 올라가면 안
형 그 수동적 눌러놓으면 고, 형 이거 공격 안 하잖아. 수동적 눌러놓으면.
그래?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서 몰랐어.
아, 나, 나 또 애드남. 나 애드남.
뭐지? 언제부터 우리 디, 디펜스 게임이 되었지?
돼요? 그냥 올라가면 안 돼요?
이제 올라갈게.
이제 올라갈 거야 이거 잡고.
에이,
이것만 잡고 올라가자.
이 럽치가 화낸다고.
올라, 올라갈게요.
전투 한번 풀라고 그러는 거야.
음.
우리 도적이 둘이라서 은신해야 되잖아.
그리고 올라가서 이거 정리되면은 생석 한 번만.
아, 오케이 오케이.
응? 음. 꿈보다 해명이라고? 해몽이라고? 해명이래, 씨.
해명하세요.
아,
어!
아, 아, 형
터졌다.
찢었다.
죽으면 어떡해. 다시 가요, 다시 가. 다 죽어, 다 죽어.
튀자!
야, 디제이 나 봤냐? 아니지? 나 본 거 아니지? 에휴.
아니, 가로수님 해명을 해보시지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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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해명이라며.
어지. 왜?
아니야, 탱이 지나가다 사, 죽었다고. 어, 뭐야. 나 죽어야 애들 풀릴라나?
소멸.
숨을 썼는데? 아, 죽어야 돼, 씨발. 죽여라. 무슨 뭐 이상한 거 걸렸었어.
분명 멤버는 바뀌었는데 왜 저번에 그 파티가 생각나는 거지?
<laughs> 조합도 비슷한 것 같은데?
뭔지 모르니까 그냥 존나 가만히 있어야지.
간이 맛이 나는 거.
응, 나도 가만히 있어야지.
응?
넌 왜 몰라?
설탕 좀 더 넣었다.
너도 있었잖아 그때.
맛은 나쁘지 않아.
나 있었어?
아니야, 기억 안 나면 말아.
아주 다네.
내가 그냥 저거 뭐야 하늘걸음 물약을 먹길게.
너 안 먹었었어?
못 먹었었지 쿨 때문에.
아, 그렇구만. 가자.
갈게요.
그걸 먹든 생존기를 키든 둘 중에 하나만 해줘요.
어? 너, 근데 너무 빨리 가도 넙치가 못 따라갈 텐데?
그러니까 우리 뒤에 다
그때까지 내가 알아서 버텨야지 뭐.
어.
저 옆에 붙어 있어요.
좀 드리블 하면서 버텨야 돼.
응,
거기 있어요, 형.
응,
걱정 마시고 있어요.
응,
애들 슬로우 걸고 있어.
잡았어, 하나.
응.
지훈이 형 강아지 밖에서 놀던데 죽은 거 아니야? 살아있구나.
됐다, 됐다, 됐다.
여기서 블러드 쓸게요.
오케이. 카운트 드릴게요.
네.
음.
지훈이 형 아프면 얘기해요. 한, 한, 한두 대 맞을 거야.
음.
지훈이 형이 맞을 거야, 일단.
그 다음 제가 맞고, 그 다음,
아니야, 두 번째 것까지 내가 맞을 거야.
네.
세 번째 건 부탁해요.
누가 맞을 거야?
내가 맞, 어?
내가,
그래?
쏘리, 내가 뛴다고 뛴 건데 이렇게 깔려버리네.
다음 거 성진이 형이 부탁해요.
응.
다 잡았어. 다음 거 쓰기 전에 죽을 것 같은데?
응.
잘 거야.
오! 내가 딜 일 등이야.
축축.
슉. 네 마리씩 할게요.
네.
응.
아, 아. 상기병 하나 피가 좀 많아.
호랑이 풀렸다.
아이고야!
죽겠다, 나. 생선 먹고 살았다.
흡혈도 써줬어. 흡혈도 써줬어.
모습도 켜졌어.
호랑이 죽이, 먼저 죽일게.
어. 호랑이 너무 아파.
아니 왜 지배가 안 돼?
강화 먹어서?
난 이제 너의 지배를 받지 않겠다.
아,
뭐 이런 거겠지. 나 생선 좀.
더 이상 노예가 되지 않겠다네.
어. 생선 주세요.
<laughs>
엄마 주세요.
깔, 깔고 있어, 깔고 있어, 깔고 있어!
생선이 엄마 주세요.
아시죠?
고고!
죽지 마. 제발 버프, 버프 받기 전에 죽지 마.
누가 나 때렸어.
제발 부탁드립니다. 흩어져, 흩어져, 흩어져.
아이, 무서워라.
저 칼날 조심, 저 칼날 조심. 저쪽에서 오지 마.
버블 다섯 개를 모아야 해.
다 모았어. 에헤.
음, 조각 두 개밖에 못 모았는데.
지금 프리딜 해봤자 딜 안 들어가요.
아, 맞네, 씨발. 소매를 아껴서도 다행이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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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생존기. 오케이. 뭉쳐야 돼. 벌레 때 잡아주고.
호미.
잘 피하시고.
저 안에 교란 끼고 들어가면은 사이 두 대까지는 살아요.
아, 그래?
네. 두 대 맞으면 뒤져요.
응.
켜서 딜하고.
나.
럽치다 이거. 럽치 공격 있으면 써라. 사라지네요 바로. 생존하는 거 조심하고.
어, 나 찬다.
나다나다나다나 벌레 때 벌레 때 벌레 때.
어, 뭐야.
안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저거 잡을 수 있을까? 잡혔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씨.
잡았다. 고생하셨습니다.
이상했네요.
와, 이상. 난 이번 주는,
구사공 신발.
난 이번 주 안 될라나 보다?
구사공 머리.